안녕하세요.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어, 큰 두 번째 단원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에서 다항식의 곱셈 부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계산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다항식은 뭐예요? 다항식이 뭔지부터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항이 한 개 이상의 식을 다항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기억나요? 마늘 따자 써가지고. 그럼 또 항은 뭐였을까? 항은 우리 곱셈으로만 이루어진 식, 어, 것들을 어, 항이라고 한댔어요. 곱셈으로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엑스와이 이런 거. 이 곱하기 x 곱하기 y. 곱셈으로만 이루어져 있죠. 그죠? 이런 거를 하나의 항이라고 하고, 예를 들어 이엑스 플러스 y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곱셈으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더하기가 있잖아. 얘가 하나의 항, 얘가 하나의 항이라서 항이 두 개인 식이 된다. 뭐 이렇게 배웠던 거 뭐 한번 복습해 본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다항식끼리의 곱셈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다항식의 곱셈을 하려면 무슨 법칙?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분배 법칙은 앞에서 배웠어요. 어떤 거였냐면 이 예를 들어 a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있다. 자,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으면 이거 곱하기라는 얘기다. 그지? 근데 이 괄호가 돼 있다는 얘기는 이 전체에다가 이를 곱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a에도 이를 곱하고 b에도 이를 곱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분배를 해서 이에이 플러스 이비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게 분배 법칙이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를 한대요. 자, 전개가 뭐냐면 이렇게 두 개의 다항식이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를 다 계산 분배 법칙을 해서 풀어 적은 거, 이걸 전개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곱셈을 이렇게 가는 과정, 전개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전개를 한 다음에는 동류항이 있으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 이게 다항식의 곱셈의 계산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A 플러스 B와 C 플러스 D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네. 곱하기가 생략돼 있다는 얘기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정확히는 A 플러스 B를 C에도 곱하고 D에도 곱하고 해야 돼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A 플러스 B를 C에도 곱하고 A 플러스 B를 D에도 곱한다. 그 다음 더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또 얘를 어떻게 해? 또 분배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에이씨 더하기 비씨, 그 다음 또 이렇게 분배하면 에이디 더하기 비디 해서 또 더하기 이렇게 돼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A를 C에도 곱하고 D에도 곱하고 B를 C에도 곱하고 D에도 곱한 거랑 결국 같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분배 법칙을 써서 전개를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요렇게 곱하기가 돼 있는 것을 다 곱하기 해가지고 풀어 헤친 거, 이거 전개라고 한다 그랬죠. 이거를 다시, 이거는 또 나중에 배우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다시 곱하기로 바꾸는 과정은 인수분해라고 해요. 우리 요 단원에서 나중에 인수분해 배운다, 그죠? 그래서 그냥 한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 헤치는 거 전개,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걸 다시 곱하기로 바꾸는 거 인수분해. 전개와 인수분해는 서로 반대 과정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전개 한번 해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과 y 플러스 일을 곱하랍니다. 자, 어떻게 분배한다고요? 요 x를 y에도 곱하고 이에도 곱하고. 그 다음 여기서 일만 하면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있으면요, 보통 이 마이너스 같이 따라, 같이 붙여서 분배해 주시면 돼요. 그래야 계산이 좀 쉬울 겁니다. 자, x를 여기다 분배하면 xy 플러스 이엑스. 그다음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분배하면 마이너스 일이랑 y 곱하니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동류항 있는지 보는데 없다. 끝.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a를 분배, 이를 분배 이렇게 할 겁니다. 자, a 분배하면 이에이비 플러스 삼에이고요. 이를 분배하면 플러스 사비 플러스 육. 자, 얘도 동류항 없네요. 끝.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요것도 a를 c에, a를 이디에, 그 다음 마이너스 삼비를 c에, 마이너스 삼비를 이디에 이렇게 곱할 겁니다. 자, 그럼 a를 먼저 분배하면 에이씨 플러스 이에이디 되고요. 마이너스 삼비를 분배하면 마이너스 삼비씨 마이너스 육비디 이렇게 되네요. 얘도 뭐 동류항이 없으니까 요까지 정리해 주시면 끝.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그럼 이런 다항식의 곱을 하다 보니까 어떤 공식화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곱셈 공식이에요. 이 다섯 가지 다 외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다섯 개, 어, 이거 어떻게 다 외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고등학교 가면 여기에다가 추가로 한 다섯 개 더 나와요. 그래서 곱셈 공식 한 열 개 돼요. 근데 이거 다섯 개를 미리 외워놓으면 거기선 다섯 개만 더 외우면 되니까 고등학교 가서 훨씬 수월하겠죠. 그죠? 그래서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얘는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얘는 왜 이렇게 되느냐? 제곱의 뜻이 뭐예요? 똑같은 거 두 개를 곱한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란 얘기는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예요. 그렇죠? 자, 그럼 얘를 한번 내가 전개 한번 다 해볼게요. 이렇게 분배를 해가지고. 자, A를 분배하면 A제곱, 그 다음 A 곱하기 B니까 플러스 에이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B를 분배하면 B 곱하기 A면 비에이라고 적어도 되지만 우리 항상 곱셈 생략할 때 어떻게 적었어요? 알파벳 순서대로. 맞아요? 그 다음 B 곱하기 B니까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 부분이 동류항이 돼요. 맞잖아. 문자 같고요. 에이비, 에이비. 그죠? 차수도 다 일 차, 일 차 같죠? 그럼 이거 두 개 계산 가능하니까 a제곱하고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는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고 플러스 b제곱이다. 자, 결론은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과 같다. 됐나요? 어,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거 외울 때는요. 앞에 거 제곱하고요. 이것도 뒤에 거 제곱하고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너희들 이거 실수 많이 해요. 이거 더하기 두 개 제곱이라고, 아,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하고 끝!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일단 가운데 뭐가 붙는 거야? 이 두 개의 곱에다가 이를 곱한 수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두 번째 a 마이너스 b의 제곱도요. 마찬가지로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다. 자, a 분배합니다. a를 여기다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그죠? 그 다음 요 마이너스 b, 요거 마이너스 같이 따라가라 했죠? 마이너스 b를 분배하면요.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 마이너스 b 곱하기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러고 나서 보면 또 동류항 보이시죠? 그럼 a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두 번째 곱셈 공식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다. 자, 이거 두 개를 비교해서 보면요. 얘 부호가 지금 마이너스로 바뀌었죠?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요 가운데만 부호가 바뀌어요. 왜 그렇냐? 얘 마이너스 b지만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예요. 그죠? 여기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런 문제, 이런 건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이의 제곱, 얘를 풀어라, 전개하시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얘를 어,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해가지고 전개를 해도 돼요. 그러나 우리가 시간을 절약해야겠죠. 이런 공식이 나오는 이유는요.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공식화해서 직접 전개하는 것보다 공식으로 외워서 쭈르륵 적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간편하네. 그래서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공식화 한번 해보면 자, 어떻게 돼요? 먼저 앞에 거 제곱했죠. a가 있으니까 a 제곱이 됐지. 그럼 여기는 a 대신에 x가 왔으니까 x를 제곱하는 거야. 그럼 x 제곱. 그 다음 이에이비는 뭐야? 이거 두 개를 곱하고 이를 곱했어요. 그죠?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는 거야. 이랑 x랑 곱하고 거기에다 또 뭐를 곱해? 이를 곱해야 돼요. 여기 이에이비니까. 그걸 더하고 그 다음 더하기 뒤에 제곱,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x제곱에 자, 이거 세 개 곱하면 뭐야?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사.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요 과정 생략하고 요 과정이 다 머릿속에서 다 계산이 되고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요번에는 뭐 해볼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갈게요. 자, 얘는요, 요 밑에 이 번 공식이에요. 그죠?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앞에 거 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곱하기 삼 하고 얘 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다. 이해되셨나요? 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곱하랍니다. 보면 A, A 똑같고 B, B 똑같죠? 똑같은 두 수의 합과 차예요. 항상 똑같은 두 수여야지만 이게 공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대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 된대요. 자, 이거 왜 이러냐? 분배해 보시면 돼요. 자, A를 분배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되고요. 이제 B를 제곱 아, 분배하면요. 비에이 곱하니까 플러스 에이비, 다음 플러스 B 곱하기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B제곱. 동류항이 여기 있죠. 어, 요 동류항 계산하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 없어지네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결국 똑같은 결과론이 나오죠. 그래서 이걸 무슨 공식이라고 하느냐면 합차 공식이라고도 해요. 똑같은 두 수를 합한 거랑 곱한 거를 곱했더니 어떻게 된다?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된다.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합니다. 알겠죠? 이거 정말 잘 쓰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개 더 해, <clears throat> 문제를 내볼게요. 뭐 해볼까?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자, 요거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똑같이 x, x, 이, 이 똑같은데 얘는 합하고 얘는 빼네요. 그럼 합차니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이거를 공식화 안 하면 직접 다 분배를 해야 돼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또 이를 분배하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없어지고 이렇게 된다. 이렇게 가는 것보다 바로 합, 어, 이 합차네. 제곱 마이너스 제곱 훨씬 빠르게 풀 수 있겠죠. 그래서 곱셈 공식을 외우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다섯 번째는요. 어, 선생님이 외우라고 하지 않는, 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 이거를 외울 게 너무 많으면 사람이 헷갈려, 그지? 이 세 개는 꼭 외워야 돼. 무조건. 그럼 이 사 번은요, 어떻게 외우느냐? 외운다기보다 이걸 눈으로 익혀야 돼요. 자, 이건 또 x를 분배를 한다. 그 지금 x제곱 되죠. 그 다음에 요거 분배하면 어떻게 돼요? 비엑스 되고요. 요거 분배하면 에이엑스 되죠. 아, 그러면 동류항이네. 두 개 합한다. A 플러스 비엑스. 그 다음에 두 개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 요렇게 된다고. 아이고, 요 부분이 요렇게 돼요. 맞죠? 이해됐어요? 이게 공식인 거야. 그래서 A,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 곱은 앞에 거 제곱하고요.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요 상수항 두 개를 더한 거에 x, 그 다음 두 개의 곱. 이렇게 되네요. 자, 그거를 외워도 되지만 이걸 눈으로 보고 내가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이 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를 분배하는 거야. 어, x제곱. 그 다음 요 x 분배하면 삼 엑스, 요거 좀 분배하면 이 엑스네. 아, 그럼 삼 엑스, 이 엑스니까 오 엑스. 다음 요거 두 개 곱하면 플러스 육.
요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공식을 요런 식으로 외워도 되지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알면은 눈으로 이렇게 내가 분배를 해가지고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그렇게 막 달달달 외우라고 추천하지는 않아요. 외우면 제일 좋겠지만 이게 외우기 어려우면 요런 관계를 잘 기억해 두시면 돼요. 오 번이 근데 똑같은 유형이에요. 똑같은 유형인데 다만 x 앞에 숫자, 여기도 x 앞에 숫자 상수항이 계수가 더 붙는 거예요. 어차피 얘도 분배하면요. 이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에이씨엑스 제곱. 그죠? 그 다음 요렇게 두 개 곱하면 뭐야? 에이디엑스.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비씨엑스. 그럼 이 두 개 더해야 되죠. 왜냐? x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에이디 플러스 비씨엑스. 그 다음 상수항끼리 곱하면 플러스 비디. 음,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또 하나 해볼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엑스 할까? 삼 엑스 플러스 이. 요거 두 개 곱해보자. 자, 그럼 먼저 요거 분배하면 이 엑스랑 삼 엑스 곱하면 육 엑스 제곱이고요. 자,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사 엑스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네요. 그럼 얘는 몇 엑스? 플러스 x. 그 다음 상수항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 이해됐나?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곱셈공식 꼭 외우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못 외우더라도 달달달달달 외워주세요. 자, 문제로 갑시다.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자, a 플러스 일의 제곱입니다. 얘 뭐예요? 합의 제곱 공식이네요. a 플러스 b 제곱 공식이에요. 이거 어떻게 되더노? 먼저 앞에 거 제곱 한다. 그 다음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니까 얘도 플러스하고 두 개를 곱하고 이를 곱해야 돼요. 자, 일 곱하기 a는 a, 거기에다 이를 곱하니까 이 에이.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일. 일은 제곱해봤자 일 그대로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 건 뭐예요? 차의 제곱 공식이에요. 그럼 얘 어떻게 돼요? 똑같이 앞에 거 제곱, 사 비 제곱 하고 나서 얘가 마이너스면 여기도 마이너스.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이 비죠. 이 비 곱하기 일은 이 비예요. 그죠? 거기에다 이를 곱하니까 사 비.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플러스 일. 여기 플러스 되는 거. 왜냐? 마이너스 제곱해도 플러스 되니까요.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은 보니까 뭐예요? <clears throat> 이 엑스, 이 엑스 똑같고 일, 일 똑같은데 얘는 합이고 얘는 차입니다. 합차 공식이네요. 합차는 어떻게 된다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 앞에 거 제곱, 이 엑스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일. 됐죠? 자, 그 다음 거 이거는 굳이 안 외워도 상관없다 했어요. 요 분배하면 x제곱. 그 다음 요렇게 분배하면 사 엑스, 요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플러스 이 엑스. 다음 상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됐죠? 자, 그 다음 것도. 자, 분배하면 육 엑스 제곱이고요. 다음 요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와이. 요렇게 분배하면 플러스 구 엑스와이. 자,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죠? 그 다음 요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와이 제곱. 요렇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곱셈 공식 이렇게 술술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외워주시고요. 이런 거 계산하는 것도 연습 많이 해주세요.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숫자를 계산한대요. 자, 그 말이 뭐냐? 숫자는 그냥 계산하면 되는데 왜 이거를 곱셈 공식을 이용하느냐? 자, 이렇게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요, 계산을 조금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먼저 수의 제곱을 하는 계산은 합의 제곱 공식과 비, 차의 제곱 공식을 이용한대요. 자, 어떤 게 있느냐? 예를 들어서 나 백일의 제곱을 하고 싶어요. 그럼 원래라면 우리 어떻게 돼? 백일 곱하기 백일 해갖고 이렇게 일 곱하기 일, 영, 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해야 되잖아. 그지? 그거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다는 얘기지. 뭐를 이용하면? 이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 어떻게 하느냐? 백일을 바꾸는 거야. 어떻게 바꿀까요? 얘 백일은 위에 밑에 거 중에 어느 게 위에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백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A 더하기 B의 제곱 형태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되노? 앞에 거 제곱한다. 백을 제곱하는 거예요. 그 다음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일이랑 백이랑 곱하면 똑같이 백. 거기다 일을 곱해야 돼요. 그럼 이백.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백은 곱하, 제곱하면 만이죠. 거기다가 이백을 더하고, 아이고 이백인데 이만 이천이 돼버렸네요. 이백을 곱하고 일을 곱하, 아, 더하니까 얘는 이만, 아, 만 이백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차의 제곱은 뭐를 이용하느냐? 음, 구십구 제곱 이런 겁니다. 자, 구십구는 백 빼기 일이에요. 그거의 제곱이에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백의 제곱, 앞에 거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하고 두 개의 곱이라 그랬, 이, 이 곱하기 두 개의 곱이에요. 자, 이랑 백이랑 일 곱하면 이백이고요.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만 빼기 이백 더하기 일. 그럼 만에서 이백을 빼면 뭐예요? 구천팔백 맞아요? 거기에다 더하기 일이니까 구천팔백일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래서 규칙을 보면요. 얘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앞에가 백이에요. 맞죠? 이런 거는 제곱을 해서 계산하기가 쉬워요. 뒤에 영으로 끝나는 애들. 그죠? 그래서 백이라든지 뭐 오십이라든지 구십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돼요. 구십일의 제곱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구십 더하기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구십은 제곱하기가 쉽잖아. 구십 곱하기 구십 쉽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럼 구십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구십 더하기 구십일의 제곱 이렇게 돼요. 구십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구십 곱하기 구십 하면 구구 팔십일에 공 두 개. 그죠? 그 다음 여긴 이 곱하기 일 곱하기 구십 하면 백팔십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백팔십일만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팔천이백팔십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훨씬 쉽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원래라면 이거 구십일 곱하기 구십일 해가지고 일 곱하기 일, 구, 구, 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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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야 돼요. 그거보다는 얘가 더 쉬우니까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수를 계산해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두 수의 곱의 계산은 합차 공식을 이용하래요. 자, 그 말이 뭐냐면 두 수를 예를 들면 어떤 애가 나오느냐.
오십이 곱하기 사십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요것도 원래라면 이렇게 세로셈을 해야 돼요. 근데 보니까 오십이, 사십팔 어때요? 얘는 오십보다 이가 더 크고요. 사십팔은 오십보다 이가 더 작아요. 이거 두 개를 곱하래요. 이해되셨어요? 어, 오십이는 오십 곱하기 이, 사십팔은 오십 빼기 이. 이거 두 개를 곱한다. 그럼 뭐야? 오십, 오십, 이, 이 똑같은데 앞에는 합이고 뒤에는 차네요. 합차 공식 어떻게 되죠? 앞에 거를 제곱하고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오십 제곱하면 오, 이십오에 영 두 개 빼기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천사백구십육이 답이 되는 거죠. 어, 직접 곱하기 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다는 거. 됐어요? 다음 근호를 포함한 식은 제곱근을 문자로 생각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문제를 풀면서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으니까 문제를 풀어, 풀어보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백이의 제곱이 나왔습니다. 얘는 어떻게 하라고요? 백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이다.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여기가 더하기니까 얘도 더하기 하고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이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된다. 그럼 백은 제곱하면 만이 되고요. 얘는 사백이 되고요. 얘는 사가 되네요. 더하면 만 사백사가 되네요. 되셨죠? 자, 구십팔의 제곱은 뭐야 또 그러면 백 빼기 이의 제곱. 그럼 또 앞에 거 제곱하고 여기에는 빼기니까 마이너스 이 하고 두 개의 곱. 다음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도 만 빼기 사백 더하기 사 이렇게 되죠. 만에서 사백을 빼면 구천육백에다가 더하기 사니까 구천육백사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어 이거 아까 전에 했는 건데 아 내가 얘를 너무 쌈박하게 들어버렸네. 여기 또 있네. 그럼 나 다른 거 할래요. 요거 말고 뭐가 좋을까? 음, 뭐 이거는 종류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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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볼까? 사십삼 곱하기 삼십칠 해볼까요? 자, 그럼 사십삼은 뭘까요? 사십 더하기 삼. 그럼 삼십칠은 사십 빼기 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사십의 제곱은 사, 사, 십육에 영 두 개. 삼, 삼은 구를 뺀다. 그러면 천오백구십일 되겠네요. 됐나요? 어, 자, 그 다음. 자, 아까 얘기한 거야. 제곱근이 나오네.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얘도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어떻게 돼요? 먼저 앞에 거 제곱 안 됐죠? 루트 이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한댔죠. 그럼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하나하나를 우리 A와 B 대신에 집어넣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 루트 이 제곱하면 제곱하고 루트 만나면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이. 그 다음 플러스 이하고 곱은 어떻게 돼요? 루트는 루트끼리 계산한다. 루트 육. 그 다음 얘도 루트랑 제곱 만나니까 없어지겠죠? 플러스 삼. 그러면 요거 두 개 계산되겠죠? 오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루트를 사용하는 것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분모의 유리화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다음 시간에 분모의 유리화 이건 별거 아닌데 곱셈 공식의 변형 이 부분이 어려워서 같이 나가기가 좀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묶어서 나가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곱셈 공식 필히 외우세요. 선생님 얘기했죠? 다섯 개를 다 못 외우더라도 최소 세 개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곱셈 공식 외우시고 그걸 이용해서 식 전개하는 것도 연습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